벨 터치. 옳지. 벨 터치. 벨 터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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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벨 터치.
보일 것 같아.
옳지. 벨 터치. 옳지.
벨 눌러봐. 딸랑 해봐, 몽아.
벨 터치. 옳지.
딸랑딸랑 좀 해봐, 봐봐봐.
응, 해보자. 앉아. 앉아야지. 앉아. 옳지.
소리 생각보다 크다.
뭐야? 터치. 터치. 여기 터치해봐. 옳지, 옳지. 한다.
터치했어, 엄마.
바로 알아.
<laughs>
왜 터치? 터치. 옳지. <laughs> 터치.
몽이 사실 아는데 시원해서 일어나기 싫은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시원해. 아, 시원해.
벨 터치.
<laughs>
터치. 옳지. 이렇게 해야 돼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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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자, 벨, 띵! 옳지.
암냠냠냠냠냠냠.
벨, 띵! 옳지.
암냠냠냠냠냠냠.
옳지. 옳지.
암냠냠냠냠냠냠.
내 노래, 내 노래.
아니야.
벨 터치. 옳지. <laughs> 앉아. 벨 땡 해봐. 옳지. 냠냠냠냠냠냠.
냠냠냠냠냠냠냠. <laughs> 이게 나, 이게.
<laughs>
<laughs>
왜 다 먹니? 아니야. 누나가 먹었어.
응.
너는 땡 안 쳤잖아.
너 안 했잖아. 난 땡 했어.
가, 앉아. <laughs> 앉아.
땡을 해, 그러면 줄인데.
놀려먹을 재미가 있어. 뭉이가 해야지. 뭉아? 벨. 벨.
옳지.
옳지.
그래, 그래.
옳지. 옳지. 뭐 하는지 알았구나.
코로 좀 세게 눌렀나 보다.
앉아. 옳지.
암냠냠냠냠냠.
<laughs>
<laughs> 또 시비 건다.
앉아. 옳지, 옳지.
어.
<laughs> 지도해. 옳지, 옳지.
슬슬한다. 얘 나 알기 시작했어.
옳지.
냠냠냠냠냠냠냠.
옳지.
어휴, 알았어.
<laughs> 터치. 옳지. 뒤로 가서 앉아. 뒤로. 뒤로. 옳지. 앉아야지.
뭉아, 여기 봐봐, 이거.
옳지.
또. 옳지!
몽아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.
옳지.
자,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.
옳지.
몽아 벨 터치. 벨 터치. 벨 터치.
옳지. 벨터치.
<laughs> 눈치 보는 거 봐. 이렇게.
벨터치. 안 닿는데?
눈치.
안 닿는데? 벨터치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.